누구나 꿈은 꾸지. 하지만 그 꿈을 어디서 어떤 길 위에서 꾸느냐가 더 중요해. 내 가능성을 알아주고 내가 진짜 잘할 수 있는 걸 펼칠 수 있는 곳. 그런 길, 그런 대학이 있다면 바로 여기야. 울산과학대학교에서 원하는 대로 걸어가길. 울산과학대는 대한민국 경제, 산업, 일자리 중심 도시 울산광역시에 위치해 있어. 그래서 울산과학대는 취업률이 대박이야. 특히 대기업 취업에 매우 유리해. 아, 그러고 보니 서울 4년제 대학에 다니다가 울산과학대학교로 유턴한 선배가 있거든. 우리 선배들은 울산과학대학교에서 원하는 대로 길을 찾아서 모두가 부러워하는 대기업에 취업했고 직장에서도 능력을 인정받고 있어. 그런데 그 비법이 뭘까? 그건 바로 산업 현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실무중심 실습실에서 찾을 수 있어. 실전과도 같은 실습 중심 수업은 기업에서 너무 뽑고 싶은 인재로 만들어주거든. 조선 해양부터 반도체, 바이오까지 산업 흐름을 꿰뚫고 있는 현장 전문가들의 다양한 문제 해결 수업이 펼쳐지고 있어. 그래서 실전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아. 대기업과의 산학협력, 맞춤형 DX 교육, 완벽한 취업 지원 시스템까지. 기업이 바라는 대로 학생들은 성장하고 학생이 바라는 대로 꿈이 이루어지는 거지. 울산과학대학교에서는 배움의 한계도 뛰어넘어 메타버스 캠퍼스에서 강의도 듣고 학과를 넘나들며 수업도 자유롭게 선택해. 매주 금요일은 교양데이. 다른 전공 친구들과 생각을 나누며 시야를 넓히고 생각의 깊이를 더하지. 이 모든 게 학생들이 기대한 대로 멋진 미래를 만들어주는 혁신적인 교육 시스템이야. 그리고 울산과학대학교는 단지 한 길에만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진로의 길을 열어줘. 디지펜 공대랑 함께하는 국제 복수학위 과정부터 글로컬 대학 30 연합까지. 국내외 대기업과 연계된 프로그램에서 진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어. 울산과학대학교는 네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야. 세계적 수준의 캠퍼스에서 다른 대학 학생들은 감히 누릴 수 없는 스포츠와 여가생활, 복지 혜택을 마음껏 누리고 있어.
캠퍼스 곳곳에 문화공간이 가득한 곳에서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대학 생활을 만끽하고 있다고. 이뿐만 아니야. 최신의 기숙사에서 이렇게 받아도 되나 하는 넉넉한 장학금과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최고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어. 그 비결이 뭐냐고? 울산과학대학교는 HD 현대중공업그룹에서 설립하고 지원하는 튼튼한 대학이거든. 자, 이제 울산과학대학교가 왜 이렇게 특별한지 알겠지? 너도 특별해지길 원한다면 이 길 위에 서봐. 울산과학대학교에서 네가 원하는 대로 너만의 길을 만들어봐. 모두가 꿈꾸는 대로 울산과학대학교에서 이어지길. 너와 나 모두의 꿈이 이루어지는 길. 울산과학대학교.